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동지께서 조선인민군 서부전선 대연합부대들의 포사격 대항 경기를 지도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동지의 탁월한 영건 예술과 전투적 격려에 의하여 전군의 필승불패 전투적 사기가 그 어느 때보다도 앙양되고 싸움 준비 완성의 불바람이 세차게 타번지고 있는 속에 훈련혁명의 포성이 또다시 이어져 하늘 땅을 진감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무력 최고사령관이신 우리 당과 국가 무력의 최고령도자 김정은동지께서 삼월 이십일 조선인민군 서부전선 대연합부대들의 포사격 대항 경기를 지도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를 조선인민군 총정치국장 육군대장 김수길 동지, 조선인민군 총참모장 육군대장 박정천 동지와 서부전선 대연합부대장들, 기타 인민군 지휘성원들이 맞이했습니다. 서부전선 대연합부대들의 포사격 대항 경기 역시 우리 당의 포병무력 강화 방침을 관철해가고 있는 서부전선 포병무력의 준비 실태를 불의의 검열 평가하고 대책하며 전반적 부대들을 각성시키는 것과 함께 포병훈련의 모든 형식과 내용, 방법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고 평시 훈련을 전쟁에 철저히 대처할 수 있는 실용적인 실전훈련으로 확고히 전환시키자는 데 목적을 두고 진행됐습니다. 경기에는 조선인민군 제삼 군단, 제사 군단, 제팔 군단 관할 포병 부대들이 참가했습니다. 경기는 화력임무 수행 개선까지의 부대별 진출기동 정령을 평가하고 추첨으로 정한 사격 순차에 따라 각종 구경의 포들로 제정된 거리에서 선목표를 사격한 다음 사격 성적과 화력임무 수행에 걸린 시간을 종합하여 순위를 정하는 방법으로 진행됐습니다. 인민군대의 전투력 강화를 위해 끊임없이 화선길을 걷고 또 걸으시는 최고령도자 동지를 또다시 바람세찬 바닷가 진지에 모시고 자기들의 전투력을 검열받게 된 서부전선 대연합부대 장병들의 가슴속에는 최고령도자 동지에 대한 한없는 고마움이 격정이 설레이는 파도마냥 세차게 일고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감시서에서 포사격 대항 경기 진행 순차와 방법에 대한 총참모장의 보고를 청취하시고 경기를 지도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지시에 따라 또다시 군단장들이 감시서에서 직접 포병 화력을 지휘했습니다. 군단장들의 힘찬 사격 구령이 포진지들에 가닿자 즉시 섬멸의 포구들이 불을 토했으며 목표섬 상공에서는 불소나기 강철 우박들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서부전선 포병 부대들은 평시 훈련을 통하여 다져온 포사격술로 경기에서 놀라운 성적을 보여줌으로써 실전에 대비할 수 있게 철저히 준비된 자기들의 전투력을 남김없이 과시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서부전선의 포병들, 특히는 삼 군단의 포병들이 포를 정말 잘 쏜다고 만족해하시며 마치도 저격무기로 목표판에 점수를 맞추는 것만 같다고 높이 치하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 총참모장은 경기 결과에 대한 총참모부의 평가를 보고드렸습니다. 경기에서는 제삼 군단이 압도적인 실력으로 다른 군단들을 눌렀으며 제팔 군단이 이 위, 제사 군단이 삼 위를 쟁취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제삼 군단의 전투준비 상태에 대하여 너무도 만족하시어 포사격 경기에서 놀라운 포사격수를 보여주며 경이적인 성적을 받은 제삼 군단 관할 포병대대에 수여되는 명포수 상장에 대대의 놀라운 전투력에 탄복한다. 대단히 만족하며 특별 감사를 준다. 김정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이라는 뜻깊은 축하 친필을 새겨주셨습니다. 조선인민군 총참모장 육군대장 박정천 동지가 포사격 경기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은 포병 대대와 중대들의 명포수 상장과 메달, 휘장을 수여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조성된 정세의 요구에 맞게 전반적 인민군 부대들의 훈련을 강화할 때 대한 문제를 비롯한 군사정치 사업 방향에 대한 강령적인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탁월한 영건술과 천리해안의 예지로 혁명무력 강화 발전의 최전성기를 열어나가시는 강철의 영장 김정은 동지께서 또다시 직접 지도하여 주신 서부전선 대연합부대들의 포사격 대항경기 훈련 포성은 주체적 포병무력의 강화 발전에서 또 하나의 획기적인 도약의 계기점을 마련한 역사적 포성으로 될 것입니다.